데이터가 기름이라면 알체라는 정유회사다. 원유, data raw. 수많은 AI 기업이 데이터를 쏟아내지만 원유처럼 가공 전엔 불순물이 많음. 정유, 품질 검증, 알체라. 알체라는 데이터를 정제해 불순물 제거, 품질 표준을 부여함. 가솔린, 디젤, 항공유, Vertical AI. 정제된 데이터가 특정 산업, 의료, 금융, 국방, 로보틱스 등에 맞게 연료로 쓰이는 거지. 시장 신뢰, 표준 인증기관. 알체라가 계속 맡는 건 단순 수익이 아니라 이 회사가 보증한 데이터면 믿을 수 있다는 신뢰 자산을 쌓는 과정임. 즉 AI 시대의 데이터 품질 인증은 정유산업의 규격 인증 같은 거고 알체라는 데이터 정제소 플러스 국가 표준기관 포지션을 동시에 가져가는 셈이야. 모멘텀 포인트, .ai 허브 업사이클링 사업 이천이십오 년 구월 선정과 이번 Tta 품질 검증은 같은 축. 알체라가 국내 AI 데이터 생산 플러스 정제 플러스 검증을 다 장악. 정부기관 중심 사업이라 단기 매출 크기는 제한적일 수 있어도 장기 신뢰자산 확보, 민간 글로벌 진출 가능성. 해외 빅테크도 데이터 큐에이를 외주 주는 경우가 많은데 알체라가 이 부분에서 러퍼런스 쌓으면 해외 진출의 교두보 가능. 포인트, 데이터 정유소라는 포지션 확립. 향후 AI 기업들이 데이터 품질 보증을 요구할 때 알체라 인증 없인 글로벌 못 나가는 구조가 될 수 있음.